소스 다 뿌렸어요?
아니요.
너무 많이 뿌리면 짜요.
<laughs> 전 안 먹을 거예요, 샐러드.
샐러드 좋아하시잖아요.
안 좋아해요, 이거. 대체 왜 그랬어요?
자, 그럼 이제 식사를 하겠습니다.
네, 아줌마.
네?
네.
아줌마라니요.
아줌마.
뭐부터 먼저 먹어보지?
전혀.
이거요?
이거요.
이거요? <laughs> 이거요?
아니요, 이거요.
알겠습니다. 한번.
짠짜잔 맛있겠죠?
네? 네. 뭐 드세요?
그것도 몰라요. 입소식이요.
네? 맛있어요?
<laughs>
거짓말하는 거 아니죠? 알겠어요. 그럼 이제 식사합시다. 아니, 이럴 수가.